응. 해줘.
Cabin crew, prepare for landing.
여기 도라지빵 여기 뚫어. 코만지면 아들랑도 아들랑. 엄마가 첫째한테 됐는데.
아빠 유리 찍어야지.
하나, 엄마 여기 봐. 하나, V.
잘 나오겠다.
하나, 둘. 아빠는 어디 가셨어?
아버님 저 안에 있어. 되게 근데 쪼만하네.
그러니까 되게 조그맣다. 나는
좀 큰데 갈까? 큰 데도 있는데.
아니 안에 옆에 밑에 지하도 있어.
아, 그냥 구경하고 또 가고 싶으면 그 성이시돌 거기도 있잖아.
지하의 미사실이어서. 응.
거기 진짜 잘해놨대. 내일 보고 시간 나면 가던가.
뭐 만지지 말라 그랬잖아.
아, 이거 약간 기념관처럼 돼 있구나.
기념관이라.
네.
누구요? <laughs> 도라르면 왜 무서워? 유라 일로 와봐. 안 움직여. 돌이야? 응. 돌인데 이걸 깎아놓은 거야, 유라. 무섭게 생겼어?
네.
안 무서워.
착한
착한 거야.
착한 애예요?
하고 있어요. 그것을 하나 사셔서 닦으시면서 나가도 된다.
도깨비예요 아니면 뭐?
자기 일로 이렇게. 사람도 있네. 뭐 잡으러 왔나?
뭐 잡으시나 봐.
동네 분이다 저거.
뭐 잡나 본데?
그게 어딨어?
근데 뭐 이거 다 쓰레기 아니야?
못 잡냐? 야, 걔 손으로 눌러.
아이씨.
오빠 무서워. 그럼 물겠다. 와, 대박.
야, 연우가 일로 와, 사진 찍자.
주한 오빠 계속 다 찍고 있어, 영상으로. 너무 오빠 둘이 저기. 어? 오빠 둘이 서봐, 여기.
어떡해.
예, 예. 오빠 나 부산해도 되겠다. 다시, 다시, 다시. 막 이런 거 찍어야지. 그냥 하나 찍냐?
아, 비 온다, 비 온다.
바다 너무 예쁘다, 그치?
그 까만 색 그 돌에 그렇게 찍으니까 이쁘지.
유라 시원하지?
아, 여기 위에는 완전 먹구름이다.
응.
<laughs>
아빠는 오른쪽 팔 이렇게 해봐. 나처럼. 이렇게, 이렇게. 어, 엄마는 반대쪽. 그렇지. 귀여워. 오, 이쁘다, 이쁘다. 이뻐, 이뻐. 완전 이뻐. 앞모습.
안 시켰어요, 아직.
저러고 있어봐. 거기서 봐. 하늘 보고 사진 찍으면 이쁘겠다.
미끄러워?
엄마 귀여워.
<laughs>
배 나왔어? 배 안 나왔어.
여기 많이 노네. 샀어요.
내 거냐? 엄마 왜 이렇게 들이대? 가 앞으로.
<laughs>
이게 지금 수복나무잖아.
그래요?
오빠 이거 표 사진으로 보이나? 좀 이따 내려올 때 어차피 일로 오니까 또 찍으면 돼. 아빠 안 뜨거워?
어.
아니 파 이렇게 햇빛이 말리게. 아, 둘 다 입어.
아, 오른쪽으로 들어갔다가 사거리에서 왼쪽으로 내려오면 될 것 같은데.
위에 있다.
따라 붙었잖아, 지금.
원숭이 있을 것 같아.
우와!
오!
안에 있다. 근데 되게 크다.
곰 소리도 세상에.
아, 좋다. 자기 숨 쉰다며.
응. 아.
냄새 난다.
비자나무.
응.
처음 본 나무들이 많아.
피톤치드래, 여기.
아, 냄새 좋네.
우와, 엄마 위에 나무 봐봐. 멋있다.
진짜 숲이야.
저거 나무가 되게 멋있다, 이거.
뭔가 아바타 나올 것 같아.
그치?
저기 오른쪽.
아, 나 그때 뿌리고 오길 잘했다.
응.
발만 뿌렸는데. 빌비가 갑자기 팔 때리는 거야.
응.
왜 이럴까 보고.
뭐 나올 것 같아, 이거 공룡 나올 것 같아.
모기래. 근데 보니까 거미야. 어이없어.
웅장한데?
근데 나무도 엄청 크다.
응.
이런 것 같아.
가을에 와도 이쁠 것 같아.
향이라고. 라고. 진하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멋있다. 절경.
자기야, 내 선글라스
오, 잘 나올 것 같은데?
엄마 하트 해봐. 아니야, 엄마 아빠 이렇게 하트 해봐.
라고.
응. 아니, 아빠 이렇게 하트 이렇게 해야지.
라고.
하트도 더럽게 못해. 하나, 둘, 셋.
들어갈 때.
아예 강아지 들어가서.
여기 예를 들고 동해안 같네.
<laughs>
동해보다 더 멋있네, 여기.
네.
너 말 타냐? 말 타. 아, 탈 거야.
네. 바로 가시.
와, 대박.
여섯 마리야?
잠깐만 계세요.
와, 폭포 봐라. 우!
대박.
조심해야. 미끄러울 수도 있어, 여기. 잘 봐, 밑에.
엄마야.
밑에 봐, 밑에. 아따, 시원하다. 와.
쌈 갖고 나오는구나.
저렇게 뿌리가 저렇게 신기하게 저렇게 나와있어?
숲냄새.
어, 숲냄새 아빠. 숲냄새 엄마 일로 와봐. 숲냄새 떨어. 천천히 올라. 쉬엄쉬엄.
엄마 먼저 가자. 얘. 천천히.
엄마 천천히 가도 돼.
냅둬요.
그게 끌리지 마. 이제 가자. 여기 가까운 쪽에, 여기 가까운 데 진짜. 아, 물 조금 있네. 뭔가 느낌 틀려. 바깥이 오빠.
화장실 여기 있어요. 화장실. 손 한번 씻고.
그러니까 중앙대병원 그 수석 밟아주는데 옛날에는 막 서류 왔다 갔다 했잖아.
네.
요즘에는 이걸로 그 반사석 사진 찍었잖아. 그럼 쪽으로 쫙 보내버리대.
아.
참나.
아, 준다.
어, 그래서.
<laughs>
시켰어?
그냥 먹고 싶다 해서.
이것도 시켰어?
내가 먹고 싶어서.
나도 찍을래.
<laughs> 날씨 좋다. 되게 이쁘다. 다 여기,
남편 이거 마음도 멋있네.
사람들이 다 여기 있었어.
라라. 라라, where's mama?
Monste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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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ee, more big monster. See? Yuck.
하나하나 애기가 말한다. 냅다 교체 없어.
그래서 봐.
집 거기 갈 때 가도 된다고.
그래, 그래. 아버님은?
아빠 저기 나왔잖아, 얘는. 유리 씨 싸고 나왔어.
여기도 되게 좋아요.
기념품 샵인가 봐. 좀 이따 기념품 샵.
그늘도 많고. 어차피 일로 다 나올 거예요.
사장님의 티켓 샵은 여기다 오빠.
응.
다 담아놨다. 여기 봐봐, 은호가. 냄새. 이건 특이하다. 이건 너무 잔잔한 이쁘다, 이 색깔.
여기도 아까처럼 그런 거 똑같은 종류네.
아, 그런가 봐.
이건 예쁘다. 호박꽃 같다.
그러니까 저거 호박꽃 같다.
잉?
아니,
그거 하나 보다.
행사 같은 거 봐.
어.
걸어가요, 오빠.
어. 어우, 시원한데? <laughs> 응. 어, 여기 이쁘다.
아까 얘기했어. 좀만 있으면 아빠 알아.
냄새도 좀.
아우, 웬일. 뜨겁다, 뜨거워.
그늘밑이라 좋다, 이거.
예.
지렁이가 터졌어. 엄마. 나 사진 찍는데.
저거 봐요.
이거를 꺼내게 만드는 귀찮아 죽겠구만. 어디 보자, 우리.
아, 저기 수국 이쁘다.
응.
아, 이쪽에도 있네.
너무 이쁘다.
어. <gasps> 뭐야, 저기? 들어가도 되나? 안 되겠지?
안 될 것 같아.
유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저 일단 들어가요, 아버님.
엄마, 저리 들어가. 그러지 마. 왜 그래? 수국봐.
여기서 찍어.
어, 여기 훨씬 이쁘다.
여기 예쁘다.
저기.
다나 엄마 사람 있는데 굳이 찍으려 하지 마.
어, 여기서 좀 찍어.
응. 자기야, 저거 봐.
여기서 찍으면 진짜 잘 나온다, 이제.
응.
여기 찍는 데 많다.
야, 저기 위에 가면 뭐 있나 보다.
오! <laughs>
Color, color your house. Red, red on the roof.
이거 뭐야?
White, white on the wall. Blue, blue on the door.